어, 지금 주차돼 있는 차량을 이제 차가 빠져나가려고 하-, 밀다가 저렇게 자전거 보호소와 이렇게 탁 충돌을 하게 된 상황인 것 같습니다. 아이고, 어쩔 줄 몰라 하시네요. 저럴 땐 좀 어떻게 해야 될까요? 음, 자전거도 쓰러지면서 저 후에 영상은 나오지 않았지만 어쨌든 앞에 범퍼라든지 그런 게 조금 손상을 입었을 것 같고 자전거도 좀 손상을 입었을 것 같은데요.
네.
자, 두 분은 어떻게 보셨는지 궁금해요. 네, 차량 소유자와 차량을 민 사람, 이런 식으로 저희가 이번에는 좀, 음, 피해자와, 어, 블랙박스 차량, 상대 차량이 아니라 그렇게 한번 정리를 해보겠습니다.
민 사람. 차량 민 사람.
네, 자, 두 분 들어주세요.
네, 둘, 셋.
하나, 둘, 셋. 어, 지금 강 변호사님은 차량 소유자는 과실이 없고 차량을 민 사람이 백 퍼센트 잘못이 있다라고 보셨고요. 이인환 변호사님은 차량 소유자도 십 퍼센트의 과실 정도는 있다라고 보셨네요. 음, 알겠습니다. 어쨌든 뭐 차량을 민 사람이 잘못을 많이 하긴 했는데 과실이 있고 없고의 또 차이가 있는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이번에는 강 변호사님 의견부터 들어볼게요. 백 퍼센트 과실이라고 하셨는데.
네, 일단 영상상으로 사실 그 이면 주차, 이중 주차한 그 차주분이 어떻게 주차했는지 명확하게 보이진 않지만 어쨌든 정상적으로 어, 미는데 별 지장 없을 정도로 이중 주차했다면 차량을 민 분이 어쨌든 차량을 밀어서 지금 차량이 망가지게 됐으니까 예, 과실 백 퍼센트라고 차량을 민 분이 과실이 백이다라고 판단을 했습니다.
음. 음. <laughs> 네, 그렇죠. 음. 음.
어, 일단 그 앞에 자전거가 있는 게 눈에 확인됐을 것 같아요.
음. 네네.
그게 진짜 뭐 숨겨져 있었으면 모를까. 그래서 육안으로 앞에 자전거가 있다는 점을 인지하면 그 자전거에 부딪히지 않게 잘 조심스럽게 밀어야 되는데 그런 주의 의무를 위반했다.
어. 음.
이렇게 판단을 했습니다.
음, 저렇게 막 스무스하게 계속 갈 줄은 모르셨을 것 같기도 합니다.
그러게요. 예, 그래서 어쨌든 과실이죠.
어쨌든, 음, 네, 말 그대로 과실.
예, 그래서 과실. 고의로, 고의로 부딪히게 하진 않으셨을 테니까요.
음, 그렇죠. 이번에는 이인환 변호사님 의견도 들어볼게요. 차량 소유주도 과실이 있다라고 보셨거든요.
네, 지금 이 영상을 조금 보시면요. 차가 스르르 굴러가는데 이게 이 차량을 밀던 분이 차를 엄청 힘껏 밀어서 힘이 좋으셔가지고 차가 쑥 나가는 건 아닌 것 같고요.
음. 어.
약간 이제 이중주차가 되어 있는 평면까지는 평지였는데 이 영상으로도 제대로 확인이 안 되긴 하는데 이 부분부터 약간 경사가 지어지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좀 들어요. 최근에 또 비도 오고 해서 지반이 조금씩 뒤틀리는 경우가 있는데 원래 평지였던 곳이 경사로로 되기도 하거든요.
음. 네.
자, 이런 경우에는 차를 미는 사람한테 어떠한 주의 의무가 있느냐?
음. 네.
차를 미는 사람은 자기가 도로를, 그 차를 밀 때 이 앞이 경사로가 있는지 또 노면 상태는 어떤지 바퀴가 또 이렇게 틀어져 있을 수도 있겠죠.
음. 네네.
그런 부분들을 확인을 한 뒤에 차를 밀어야 되거든요. 근데 지금 이분이 그런 주의 의무를 얼마나 다하셨는지는 지금 확인되고 있지는 않지만 지금 차가 자기가 미는 거랑 조금 다르게 움직이고 있다는 이제 느낌을 느꼈을 때부터 차 미는 행위를 중단했다면 이러한 사고를 예방할 수 있었을 것이고, 미리 좀 그 차 앞에는 뭐가 있는지 또 경사는 어떠한지를 확인해보고, 아, 이쪽은 경사가 있으니까 이쪽 말고 뒤로 밀어야겠다 라는 판단을 했다면 이 사고를 예방하실 수 있었을 거예요.
아. 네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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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그렇기 때문에 차량 민 사람한테 과실이 구십으로 말씀을 드린 거고, 하지만 차량 소유자 역시도 이제 이중주차를 한다는 얘기는 누군가 이 차를 밀고 나가세요 라는 의사를 가지고 주차를 하는 거기 때문에 자기가 이 차량을 이중주차를 했을 때 어, 이거는 앞으로 밀면은 지금 큰일 나겠는데?
음. 네.
라는 감이 왔다면 그 자리에 이중주차를 하면 안 되겠죠.
음.
또 마찬가지로 지금 이분 역시도 그 이중주차를 조금 무리하게 하신 거기 때문에 하면 안 되는 곳에다가 한 것도 있을 수 있거든요.
음. 예, 예.
그래서 이중주차하는 사람에게도 지금 차를 밀었을 경우에 어떤 일이 발생할런지를 확인해야 되는 의무가 없다고 볼 수는 없어요.
음. 음.
하지만 이 상황에서 직접 차량을 민 거는 지금 이 미신 분이고 결과에 대한 뭐 가장 직접적인 인과관계가 있는 분이 이분이기 때문에 저는 과실을 차량 소유주에게도 십 퍼센트 있다라고 봤습니다. 하지만 지금 이 경우에 지금 진짜 문제는 뭐냐면 이건 교통사고가 아닙니다.
음. 네. 아.
교통사고가 아니고 멈춰있는 차량을 손으로 민 경우이기 때문에 이제 뭐 도로교통법이나 교통사고에 대한 벌칙들이 적용되는 건 아니고 일반적인 민사상 손해배상 책임을 이제 규율하는 불법행위 책임으로 넘어가서 이제 판단이 될 사안으로 보입니다.
네. 아. 음. 그렇겠네요.
예.
저 보면서 느낀 게 그냥 전화를 해서 빼달라고 하시면 얼마나 <laughs> 좋았을까 참 그런 생각을
예.
그러게요.
했거든요. 그죠? 네. 어쨌든 저희가 이제 블랙박스 통해서 과실, 어, 비율을 책정해 봤는데 어쨌거나 뭐 어디까지나 과실 비율 판단은 변호사님의 개인 의견일 뿐 실제 판단과는 조금 달라질 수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근데 이중 주차 자체가요, 불법이 아니에요?
어, 사안에 따라서 나눠서 검토해 봐야 됩니다.
어,
이, 만약에 도로상에 이중주차를 했다. 그럼 이제 도로교통법 위반이 될 것인데, 어, 일반적으로 이중주차를 뭐 아파트 주차장이라든지 그냥 사유지에다가 한 경우에는 그게 불법은 아니에요.
네. 음. 네.
그러니까 할 수는 있는데 아까 이제 사안에서 검토한 것처럼 이중주차를 한 사람이 부주의하게 이중주차를 했을 때 어떤 민사적인 책임을 질 소지는 있는 것이죠.
아. 음.
근데 이중주차 자체가 어 뭐 아파트 주차장에 이중주차 많이 하잖아요.
아.
그건 도로는 아니고 도로교통법상에 그래서 그 경우에는 불법은 아니다.
네네. 아. 아.
하지만 고속도로 갓길이라든지 도로 이면에다 막 이중주차하면 그것은 다 불법입니다.
네. 오, 그렇겠죠.
예, 예, 예.
위험하니까요. 자, 그런 경우도 있잖아요. 왜 오르막길에 사이드 브레이크 등을 제대로 채우지 않아서 차가 이제 미끄러져 내려오는 사고. 이런 경우에는 차량 운전자의 과실이 백 퍼센트일까요?
네, 맞게 보신 겁니다. 이제 백 퍼센트인지 아닌지를 판단하는 제일 중요한 기준은 그 사고를 당한 사람, 다른 피해자가 이 사건을 예방할 수 있었느냐라는 건데, 이제 오르막길에서 사이드를 채우지 않아서 차가 미끄러졌다라는 거는 이제 사고 당한 사람이 어떻게 할 수 있는 사안이 아니기 때문에 백 퍼센트 과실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음. 음. 예. 아, 그렇군요. 그 강 변호사님, 그 자전거 주인은 그러면 차량을 민 사람에게 손해배상을 받을 수 있을까요?
아, 그렇죠.
<laughs> 네.
차량 민 사람의 과실로 인해서 자전거가 손상됐다면 당연히 자전거 주인분도 손해배상 청구를 할 수 있을 겁니다.
음. 음, 음. 알겠습니다. 오늘은 이제 교통사고라고 볼 수는 없었지만 어쨌든 민사상으로는, 어, 과실이 네, 민 사람에게 있었다라는 것을 눈으로 확인하셨습니다. 아무쪼록 여러분 오늘도 안전운전 하시기 바랍니다. 지금 여러분은 생방송 법률상담과 함께하고 계세요.